구독, 좋아요 눌러주셨나요? 네, 오늘은 그때 경찰차 하나 만들었죠? 네, 오늘은 또 다른 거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2 곱하기 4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뒤를 돌려서 안 보신가요? 이렇게 생긴 거 두 개를 한쪽 여기 오, 이렇게 안 돼. 이용하고요. 요거 하기 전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꽂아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. 그 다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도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긴 거를 여기다가 띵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옆에는 하얀색을 여기다가 옆으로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구멍 뚫린 이렇게 돼 있는 거 해주고요. 이번에 진짜 멋진 거예요. 여기 뾰족한 거 안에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뗐다 이렇게 붙여놓을 수 있는 거. 네, 자, 이렇게 돼 꽂기 <laughs> 힘들어서. 네, 그 다음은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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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필요합니다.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고요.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 여기 네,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또 죄송합니다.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오, 진짜 힘드네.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네, <laughs> 끝이죠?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딱, 딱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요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, 오유, 죄송하고요. 잠깐만, 지웠어요. 네, 죄송해요. 여기 이렇게 꽂아줘요. 옆에 파랑하고 싶으면 파랑 해도 돼요. 여기 그 다음 이제 <clears throat> 잠깐 치워주시고요. 이번 재료는 이런 거 여기 이렇게 꽂았다. 빨리 할 거입니다.
이렇게 네모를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다가 하나 꽂아주시고요. 바퀴도 이제 달아야 되겠죠? 네. 바퀴도 이렇게 띵. 오, 뭐 이렇게 죄송하고요. 오, 금속 탐지기. 아, 이거 원래 금속 탐지기인데요. 제가 아주 신기한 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 바퀴. 죄송해요. 잘 안 보여요. 제가 이것보다 다른 걸 계속 구매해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거를 옆으로 하면 드릴이 돼요. 띵띵띵 띠띠 이렇게 로봇이 귀여운 로봇 되고 경찰차 윙 이렇게 가요. 네, 오늘 이렇게 미니 자동차 조금 더 큰 자동차 하나 만들어봤는데요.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